우리의 삼촌이고 우리의 친척입니다. 그들은 바로 지금 대한민국을 세계 경제 10위에 올려놓은 주인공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들뿐이겠습니까? 서독에 가서 광부로 활동한 우리 어르신들, 그들의 피와 땀이 경부 고속도로 구석구석마다 눈물이 되어 빗물이 되어 빗물이 되어 그곳에 고여 있습니다. 서독 간호사 누나, 그들이 버려온 코 묻은 달러, 대한민국을 배고픔에서 건졌습니다. 그런 이 나라, 그런 위대한 대한민국, 지금 경제는 파탄되고 안보는 붕괴되었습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4월 15일 선거는 투표용지에 도장만 찍는 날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경제를 망치고 우리의 안보를 붕괴시킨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 취임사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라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대통령은 언급했습니다. 사진 찍었습니다. 카메라. 그러나 그가 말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는, 그 나라의 실체는 바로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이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가 된 것이 처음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역사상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을 대통령이 자처한 게 처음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중국을 대통령이 가서 중국은 큰 나라고 우리는 작은 언덕이라고 얘기하는 대통령 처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우리의 대표자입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가 뽑았단 말입니다. 대통령이라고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그 단초를 찾아봅시다. 탄핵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 16년간 국회의원을 한 유승민 의원, 자기 평생에 가장 많은 정치적 언덕을 입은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가장 큰 언덕을 입은 유승민 의원, 박근혜를 버렸습니다. 배신했습니다. 탄핵을 했습니다. 박근혜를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촛불 정권이란 역사상 들어보도 못한 정권을 만들었습니다. 그 정권에 감사합니다. 우두머리가 지금 대한민국을 경제적으로 안보적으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 동궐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대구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끝납니다, 여러분. 촛불 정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찾는 일을 반야월에서부터 시작합시다. 동궐에서부터 시작합시다. 대구는 보수의 성지의 중심입니다. 그런 대구가 지금 보수는 무너지고 자존심은 땅바닥으로 내려꽂았습니다. 더 이상 대구에는 자존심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동궐의 경제 또한 말이 아닙니다. 많은 후보들이 일하고 싶다, 국회의원이 되고 싶다, 기회를 주십시오, 내가 국회의원이 되면 잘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사기입니다. 거짓말입니다. 한두 번 속았어요? 아무나 일하는 거 아닙니다. 일해본 사람이 일할 줄 압니다. 일에 물미가 있는 사람이 일합니다. 일에 대한 지식 있는 사람이 일합니다. 일에 대한 경험 있는 사람이 일합니다. 일에 대한 경륜 있는 사람, 일에 대한 전문 지식 있는 사람만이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초선 국회의원 배지 달아주면 국회에 가서 예산 따오고 지역 경제를 위해 뭔가 할 것 같죠? 천만 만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회사에도 신입사원과 부장이나 전무급이 있습니다. 똑같은 예산을 타오는 것도 문제지만 그 예산을 어떻게 운용하고 그 회사를 위해서 어떻게 기획하고 쓸 것이냐. 전무가 생각하는 것, 신입사원이 생각하는 것, 그릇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저 송영선, 이제 동구 주민들이 선택하여 국회로 보내주시면 삼선 의원이 되어 대한민국 최고의 안보 전문가, 대한민국 최초의 국방 전문가로서 동구을의 공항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15년 동안 유승민 의원 16년 국회의원을 하면서 15년 동안 해온 것이 동구을 공항 이전한다는 그 서약서 합의서 하나 얻어내는 게 전부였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된 겁니다. 여러분, 공항만 이전시키면 만사가 형통합니까? 아닙니다. 물론 소음 문제도 있고 층수도 올릴 수 없고 개발 제한도 있고 골치 아픕니다. 그러나 저것을 내보낸다고 우리가 더 잘 살게 됩니까? 아닙니다. 국제공항 하나를 건설하는데 수백억 내지 수조가 들어갑니다. 우리는 엄청나게 좋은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저 자산을 동구을의 경제를 위해 국방부로부터 정부로부터 최대의 이익을 끌어내면서 우리를 세계 최고의 국제도시 내지는 공항이 있는 관광도시로 만드는 청사진을 짜야 합니다. 많은 후보들이 공항 후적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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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어쩌겠다는 거야. 일자리가 없는데 뭘 먹고 살아. 그 공항 만드는데 수십 년이 걸리고 수백억 수천억을 들여놓은 걸 그냥 내보내기만 하면 하늘에 비행기 소리 안 나니까 좋아? 손가락 빨고 앉았는 거야? 그걸 협상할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왜? 저는 40년을 국방 전문가로 살아왔습니다. 저의 남편 이름이 국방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물어요. 국씨가 있느냐고. 남편 성이 진짜 국씨인 줄 알아요. 국방, 나라를 지킨답니다.
자나깨나 내 마음속에는 나라 지키는 일밖에 없습니다. 아, 너는 왜 안보만 얘기 안 하냐? 안보는 산소와 같습니다. 산소 없으면 숨 못 쉬어. 그러나 산소만으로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빵이 있어야 됩니다. 빵! 경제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안보와 경제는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러나 안보를 지키지 않으면, 나라가 불안하면 아무도 투자하지 않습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아름답고 매력적인 팔복산, 정말 멋있는 곳입니다. KTX, 고속도로, 고속버스, 대구만큼 교통의 허브가 없어요. 동구을 동구갑. 이거를 그냥 쓸모없게 지금 버리고 있습니다. 연결시켜 보자고요. 밥그릇을 만들어 보자고요. 동구 경제를 살려보자고요. 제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월급 반통 깎으면 찍어준다.
어떤 사람 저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50% 삭감 찍으면 월급 반통 깎으면 무조건 찍어줄게.
제 나이가 68살이라고 하니까 이 할망구야 집구석에 가서 손자나 봐라 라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월급 50% 국회의원들 깎으면 찍어줄게. 그럼 바로 찍어주노?
68살 할 수 있는 얘기 여러 가지입니다. 집에 가서 손자 봐주는 게 더 생산적인 분이 있고, 동구 주민을 위해서 일하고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게 더 생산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나이 저의 정치의 마지막입니다. 저는 동구에서 제 정치의 마지막을 장식하고자 합니다. 빠찌 하나를 더 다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의 공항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를 살리고 동구를 정말 대구의 자존심, 대구의 중심지, 관광의 중심지로 바꾸는 일을 해내고 제 정치 일생을 끝내고자 합니다. 여러분, 동구의 지금까지 정치체제는 유승민의 세습체제였습니다. 2번 강대식 후보 14년간 유승민 그늘 아래서 구의원 2번, 구의회 의장, 동구구청장, 이번에 국회의원 후보까지 됐습니다. 유승민의 손과 발입니다. 유승민의 머리를 따라 움직이는 손과 발에 불과합니다. 만약 2년 후 대권 선거가 있을 때 유승민 의원이 미래통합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공천을 받지 못하면 탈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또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 강대식 씨는 어떡할까요? 따라 나옵니다. 동궐 주민 관심 없어요. 동궐이 왜 중요해? 강대식한테는. 내가 주인을 따라 움직여야 내가 출세하고 산다는 생각뿐이에요. 여러분 자존심을 지키세요. 동궐 주민이 개돼지가 되기 싫으면 여러분들의 주권을, 여러분들의 선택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논산 사람 여기 와서 10개월 동안 휘젓고 다니면서 박근혜를 위한다라고 하니까, 박근혜 구한다 하니까 그 가먼이설의 속아 진짜 애국자라고 떠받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지 마십시오. 동궐에 인물이 얼마나 없으면 논산 사람을 데려와가지고 국회의원을 만든다는 내 말입니까? 내가 광주에 가서, 전라도 광주에 가서 10개월을 뛰었다고 전라도 광주 사람들이 내한테 광주 사람을 제치고 국회의원을 만들어 주겠습니까? 착각 좀 하지 마십시오. 제가 선거운동, 네 감사합니다. 제가 선거운동을 다니면 이렇게 합니다. 표 갈라지지 않냐? 누가 표를 가릅니까? 누가 표를 갈라요? 각자의 표는 한 표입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강대식, 이성천, 윤창중 다 필요 없다. 송영선이가 이 지역을 위해 일해줄 사람이라고 판단하면 그 표 하나를 송영선에게 던지기만 하면 끝납니다. 표 갈라지는 걸 왜 걱정하시냐고요. 표라는 걸 째가 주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무슨 느낌을 받냐. 참 자기 판단이 부족한 사람들이다. 뭘 할지 모르니까 표 갈라진다는 거예요. 표를 제가 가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에요. 여러분들이 투표를 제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훌륭한 일꾼을 뽑으면 그 일꾼은 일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저는 심부름꾼이고 일꾼입니다. 일꾼을, 엉망인 일꾼을 뽑아놔놓고 일 못한다 하면은 그거는 자기 손가락 자기가 자르는 거예요. 제발 이번에는 내 손가락 또 잘라버린다. 내가 왜 그 사람을 찍었냐 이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그 말대로 하면 대구 사람들 손가락 20개도 넘을 거예요. 찍어놔놓고 그 다음날 손가락 자른다 하는데 안 자르고 그 손가락과 같은 사람 또 찍습니다. 또 찍습니다. 또 찍습니다. 그러니까 유승민 의원이 4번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의 아바타, 생각과 행동이 똑같은 강대식 후보가 나왔는데 우리 동네 사람이니까 만들어야 된다고 떠드는 거 아닙니까?
일을 될 사람을 시키십시오. 표가 갈라질 것을 걱정할 게 아니라 일 될 사람을 모두 찍으면 절대로 표는 갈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 11일 부재자 투표 때도 투표용지 최 아래쪽에 10번입니다. 그것이 송영선 무소속 번호입니다. 저는 지금 무소속이라는 초라하고 부끄러운 이름으로 나와 있지만 저를 2번 미래통합당으로 보내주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반드시 선거에서 이기면 저는 미래통합당으로 돌아갑니다. 이유는 아무래도 큰 물에 가서 놀아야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의 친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싫다면 저는 미래통합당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이 지역을 위해서 일하겠다는 말도 사기로 끝납니다. 저를 진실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이 지역의 일꾼으로 여러분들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 한 번 더 하는 빠찌다는 문제가 제 인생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나라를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대구의 자존심을 세우고 싶습니다. 동구을의 자존심을 반드시 되찾고 싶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 10번 봐도 송영선, 투표지 제일 아래쪽에 있는 10번 송영선, 가장 국회의원다운 국회의원, 가장 일 잘할 사람, 가장 소신 있는 여자. 보시다시피 지난 1년을 저는 청와대와 광화문 앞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땡볕 아래서나 비바람 속에서도 오직 애국운동만 했습니다. 입으로 하는 애국운동 소용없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사기입니다. 행동으로 애국했습니다. 이렇게 해온 것과 똑같이 저는 행동으로 동구를 살리겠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동구를 살릴 기회, 동구의 자존심을 찾을 기회, 대구를 재건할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